여러분 때문에 행복합니다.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. 어제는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기념하는 부활절이었습니다. 그리고 지난 한 주간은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해보는 고난주간이기도 했죠. 전사님은 특별히 지난 고난주간 가운데 미디어 금식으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참 쉽지 않더라고요. 분명히 핸드폰을 하지 않기로 결심을 했는데 전사님도 모르게 전사님의 눈과 손이 자꾸만 핸드폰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를 통해서 전도사님은 무엇을 깨달았냐면 내가 정말 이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 내 마음을 많이 빼앗기고 있었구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요, 전도사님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핸드폰 그리고 다양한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때가 많습니다. 즉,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우리의 인생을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. 또 다른 말로 하자면 우리는 즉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우리의 주인 삼고 있는 것입니다. 누가복음 24장을 보면요, 엠마오라는 곳으로 가고 있는 두 제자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. 예수님이 죽으신 이후에 이 제자들이 자신의 고향인 엠마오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. 근데 그들 앞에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나타나시죠. 근데 재미난 사실은 이 두 제자는 예수님을 그때 당시 알아보지 못했습니다. 근데 같이 걸어가는 가운데 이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 좋은 겁니다. 그래서 이 제자 둘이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여 식사를 대접을 하는데요. 이 식사 가운데 예수님이 음식에 축사를 하시고 떡을 떼어주실 때 이 제자들이 이분이 예수님임을 알게 됩니다. 그런데요, 이 말씀을 보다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선 이스라엘 문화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. 이스라엘 문화에 따르면 손님이 집에 왔을 때 집주인은 음식을 대접을 해야 됩니다. 근데 그 식사가 시작하기 위해선 집주인이 그 음식에 축사를 하고 떡을 떼어줘야 합니다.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. 예수님이 아까 떡을 떼셨다고 했는데 축사도 하고 예수님이 집주인이셨나요? 아니에요. 예수님은 손님이셨습니다. 즉, 예수님이 한 행동은 정말 이스라엘 문화에 따르면 예의에 맞지 않은 것이죠. 그런데요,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게 있어요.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그 집의 집주인 노릇, 즉 음식에 축사를 하시고 떡을 떼어주시는 행동을 했을 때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었다. 즉, 그 집의 집주인이 예수님이 되셨을 때 이들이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. 이 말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 볼까요? 우리 인생에, 우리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 되셨을 때 우리는 그제서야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우리 인생에 계획해 놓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.
간절히 소망하기는 혹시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주인 삼고 있었다면 오늘 이후로부터는 예수님을 우리 삶의 주인 삼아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때문에 행복합니다.